오늘부터 해서 어, 학생들이, 특히 한국 학생들이 많이 진학을 하려고 하는 적어도 어, 오십 위권 이내 학교들을 저희가 이제 조금 합격률을 근거로 해서 분석을 조금 하는 그런 어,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컨텐츠의 첫 번째 대학교 주인공은 Boston University입니다. Boston University는 동부의 매사추세츠에 위치해 있고요. 어, 사실 여기에서는 다양한 전공과 되게 많은 프로그램들, 그리고 어떤 그 대도시와의 접근성 등등을 이유로 한국 학생들이 많이 진학을 하는 대학교 중에 하나죠. Boston University를 아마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영상이 아마 도움이 될 건데요. 먼저 Boston University가 내가 진학하고자 하는 number one school이다 하시면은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디의 어떤 그 advantage를 조금 상대적으로 좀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학교입니다. 수치만 봐도요. 제가 여기 기입한 수치는 Class of twenty twenty-seven입니다. 보면은 이디의 합격률은 이십육 퍼센트이고요. RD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디를 내가 진짜 비유가 dream school이라고 하면은 이디를 꼭 써보는 거를 권, 제가 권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 저희가 어, 학교 리스트를 학생들을 학교 list up을 하고 나면은 먼저 그 학교마다 좀 분석을 들어가는데요. 되게 흥미로웠었던 거는 비유의 Class of twenty twenty-seven에서 에스에이티나 ACT 성적을 사십 퍼센트 정도만 제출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은 뭐냐면 반 이상 이거 제출을 안 했다라는 거거든요. 육십 퍼센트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작년 기준 어, SAT, ACT 제출률이 오십 퍼센트가 조금 안 돼요. 사십 몇 퍼센트인데요. 여기는 사십 퍼센트가 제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평균보다 덜 제출을 한 셈이거든요. 그러면은 저희는 또 어떻게 반대로 생각하냐면 이렇게 너무 안 내는 학교에는 내 스코어를 냄으로써 내가 조금 더 outstanding한 학생이 돼, 보일 수 있다라는 어, 그런 저희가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다고 또 너무 낮은 정, 정, 성적을 또 내면 안 될 것이고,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안 되는 성적을 나는 냄으로써 나는 조금 차별화, 나, 내, 내가 applicant로서 차별화를 줄 수 있다라는 점은 맞으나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이 있겠죠. 그래서 그 선을 비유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건 데이터에 근거, 근거한 것이니까요. 천사백오십 점 정도를 저희는 컷으로 봅니다.
내 SAT 성적이 천사백오십 점 정도가 되면은 비유는 꼭 내세요. 비유는 꼭 내세요. 거의 안 내고요. 열 명 중 여섯 명은 안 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천사백오십 점 이상이라고 냈으면 난 좀 차별화할 수 있는 그런 비유에서만큼은요, 차별화할 수 있는 학생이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유였었고요. 어, 다음 학교는 저희가 조금 또 많이 인기 있는 학교들, 많이 가려고 하는 학교들을 어, 기준으로 해서 선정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저희가 조금 분석을 했으면 하는 학교가 있으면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은 비유 같은 경우에는 어, admission에 관련한 이야기만 했는데요. 어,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더 다른 학교의 구체적인 이야기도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